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요일 저녁인데 하루 종일 날씨가 흐리고 뭐 비가 오더만 조금 이렇게 뭐 비도 좀 개이고 뭐 바람은 계속 불고 있네요. 주말에 그래도 좀 날씨가 좋아야 <laughs> 장사가 잘 되고 하는데 선선해서 뭐 일은 하기 좋더만은 비가 오고 이러니까 뭐 손님이 별로 없네. 자, 지난 영상 말미에 제가 잠시 보여드렸죠. 수조 뭐 잠깐 뭐 꺼내다가 보니까 요게 보이더라고요. 아마 어디서 좀 보신 것 같은 그런 기억이 안 납니까? 어디서 보셨을 것 같은데. 이거 생각나십니까? 아, 그렇죠. 수산물 쪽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뭐 다른 유튜브 채널 보시는 분들은 아마 입질의 추억님 채널에서 아마 작년쯤에 이걸 아마 보셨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납니다. 저도 그때 이제 입질의 추억님께서 요거를 각피라고 설명을 하셔가지고, 아, 그 각피 아니다. 그 소라 알이다. 그렇게 제가 코멘트를 달아놓은 적이 있었고, 또 그걸로 또 그 입질의 추억님께서 이제 수정을 해두신 걸 제가 봤는데, 요거는 이제 소라 알입니다. 보통 우리 물고기 같은 경우는 수조 안에 들어오면 산란기 임박해가지고 알이 커져 있어도 자기가 이렇게 좀 지각 능력이 좀 있어요. 아, 요거는 내가 도저히 산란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알이 커져 있는 고기를 수조 안에다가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넣어놔도 산란을 안 합니다. 그런데 이제 갑오징어라든지 오징어 종류들, 문어 종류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문어 알도 삶아서 먹는 거 보여드렸죠. 고등어 영상 마지막에. 이렇게 뭔가에 이렇게 알을 부착시키는 생물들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갑오징어 같은 경우는 우리 이제 산소가 들어가는 호수 줄 같은 데도 붙여놓고, 수조 이렇게 벽면에도 알을 붙여놓고, 문어도 마찬가지예요. 수조 구석에다가 이렇게 알을 붙여놓습니다. 소라도 마찬가지, 이렇게 뭔가에다가 이렇게 알을 부착시키는 이런 생물들은 수조 안에 있어도 알을 이렇게 산란을 하고 붙여 놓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워낙 자주 보기 때문에 딱 보는 순간에 바로 알인 줄 알았죠. 근데 이제 입질의 주홍님께서는 이제 실제 필드에서 어떤 업을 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아마 조금 착오를 하셨던 모양입니다. 요거는 알. 거기다가 이제 한 가지 더 붙이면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입질의 추억님께서, 입질의 추억님 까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제 현장에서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조금 더 정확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그냥 예를 든 거예요. 그런 영상이 있어 놓으니까 절대 까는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그래가지고 이제 입질의 추억님께서 이제 요게 이제 꽃이 피어 있는 거를 계속 이제 찾았다는 이제 그런 멘트가 나오는데, 뭐 말씀드리기 죄송하지만 솔직히 그거는 훌륭한 좋은 현명한 판단이 아닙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제가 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마스크 좀 벗고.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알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산란기란 뜻이거든. 이제 소라나 이런 우리가 백악 종류 같은 경우는 이제 산란기라고 하더라도 뭐 엄청나게 이제 고기처럼 알을 싹 싸고 나면 기름기가 쭉 빠져가지고 허옇게 이렇게 빼빼 말라갖고 맛이 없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안 돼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산란을 하고 나면 무조건 영양소가 손실이 되고 살이 빠지고 기름기가 빠지고 맛이 없어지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알이 부착된 걸 찾으면 그거는 당연히 산란을 했던 소라를 찾는 것이고, 그러면 오히려 평소 때보다 더 맛없는 고동을 찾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이렇게 알이 붙어 있으면 아, 산란기구나, 지금은 안 먹어야 되겠다, 다음에 내년도에 지금 산란 시기보다 한 몇 달 빠르게 막 초동에 날 때 그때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게 맞고, 이렇게 붙어 있으면 사실상 어느 정도 이제 점점 내리막길을 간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합니다. 이렇게. 자, 요거는 이제 제가 아들하고 저녁에 이제 민물장어 구워 먹을 건데, 이제 굽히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요거 몇 가지 이제 깨가지고 소주 안주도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제가 옛날에 이 털탑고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털탑고둥, 표준명이 털탑고둥입니다. 우리 지역에서는 털고둥이라고 부르는데, 보시면 아주 짧고 이렇게 까실까실한 이렇게 털이 붙어 있어요. 근데 이게 아주 독성이 강합니다. 제가 재작년인가 한번 영상을 만든 적도 있었는데, 요 안에는 이제 복어에 들어있는 독 TTX, 테트로도톡신이 들어가 있습니다. 테트로도톡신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갖다가 만약에 삶아 먹는다 그러면 엄청나게 이렇게 곤란을 겪으실 수가 있습니다. 배탈, 설사, 복통, 어지럼증에 뭐 구토에, 그 다음에 뭐 오심에, 뭐 온갖 이렇게 통증이 몰려올 수가 있어요. 절대 삶아 드시면 안 된다. 삶아 드시는 경우라도 깨가지고 삶아 드셔야 되지, 요걸 통째로 삶아 드시면 뭐 안에 뭐 다엑스만 빼면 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TTX는 물에 녹습니다. 그래서 물에 녹아서 다시 살 안으로 침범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만약에 삶아서 먹으면 <laughs> 말 그대로 복어독을 먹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회로 먹던 그 다음에 이제 삶아 먹던 무조건 껍질을 깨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껍질을 깨가지고 다엑슨을 제거를 하고 그렇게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이렇게 털탑고둥처럼 독이 있는 고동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흔히 먹는 뭐 삐뚤이 고동, 갈색띠 맹물고동이나 맥근이 고동 이런 것들도 다엑슨에 독이 있지만 독소의 어떤 함량이 낮고 독이 그렇게 세지 않아요. 그래서 통째로 한 네다섯 개 정도 먹어도 웬만한 사람들은 끄떡 없는데, 아, 나는 평소 때 억수로 좀 민감하다, 커피 한 잔만 먹어도 잠을 못 잔다 할 정도로 좀 민감한 사람들은 절대 드시면 안 되고 무조건 제거를 하고 드셔야 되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도 그냥 먹으면 한 서너 개는 그냥 통째로 씹어 먹습니다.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그런데 요거는 하나만 먹어도 어떻게 된다? 골로 갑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버섯 같은 경우도 너무 말이 많죠. 버섯 같은 경우도 이렇게 화려한 것들은 보통 이제 독이 있거나 안 그러면 또 독이 이렇게 셀 확률이 상당히 높지 않습니까? 보통 그렇죠. 화려한 색채라든지 화려한 모양을 띠고 있는 버섯들은 대부분 독이 있는 독버섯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다는 아니지만 고동 중에서 요렇게 털이 붙어 있는 고동들 있죠. 까실까실한 고동. 우리가 보통 이제 소라나 이제 그 다음에 우리 흔히 많이 먹는 이제 또 매끈이 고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갈색띠 매물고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핏불고동, 요런 것들은 이제 표면이 매끈매끈 하잖아요. 털이 없거든. 그렇죠. 털이 없잖아요. 뭐 거칠거칠해도 요렇게 까실까실한 털이 있는 것들, 요런 것들은 대부분 또 독이 있을 확률이 상당히 높으니까 그렇게 좀 구분을 하셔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딱 나선 모양의 중심을 딱 때리면 잘 깨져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깨지죠. 그럼 여기서 살짝 반대쪽에서 이렇게 밀어 넣어 가지고 이렇게 쭉 빼면 이렇게 따집니다. 그렇죠. 맨손으로 하시면 손을 다칠 염려가 있으니까 내장을 이렇게 떼버리고, 자, 요것도 딱 요쪽에 약점이 딱 있어요. 그럼 이렇게 나선이 딱 뽀사지거든. 그럼 이거 이렇게 돌려 가지고 내장 부분을 제거를 해버리면 됩니다. 간단하죠. 조심하셔야 돼요. 중심부를 깨뜨리는 겁니다. 가운데 축이 되는 중심부를 깨뜨리면 이렇게 돌돌돌돌 말리면서 깨져 나오죠. 이렇게 해서 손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순식간에 내가 무슨 말을 어떻게 했는지도 잘 기억이 못할 만큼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그대로 많은 이야기를 했죠. 다 들어두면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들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입질의 추억님 까는 거 아니고, 예. 저도 입질의 추억님 그 유튜브 보면서 많이 참고하고 있으니까 오해는 마시고. 솔직히 이제 제 채널에서 다른 사람을 언급한다는 것 자체가 좀 부담스럽긴 한데, 왜냐하면 이제 또 여러분들께서도 정확한 정보를 제대로 아셔야 되니까 제가 굳이 말씀을 드리는 거지, 누군가를 비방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니까 오해는 마십시오. 자, 요거는 이제 요렇게 보시면 제가 방금 이야기한다고 해버렸는데, 요렇게 보시면 안쪽에 노란 거 있죠. 여기 독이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떨어내야 되고, 그리고 보시면 아이고, 길쭉한 거 있죠. 길쭉한 거. 길쭉한 거. 요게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촉수입니다. 뭔가 먹이를 빨아먹는 촉수. 이게 어떻게 나오는가 하면, 요 가운데 보시면 잘 안 보이는데, 자, 보시면 여기 구멍이 있어요. 구멍 보이시죠? 구멍, 구멍. 여기도 자세히 보면 있습니다만은 잘 안 보인다. 잘 안 보이죠? 요거는 잘 안 보이고. 요거 보자. 요것도 잘 안 보이네. 이 촉수가 이 구멍을 통해서 쑥 나옵니다. 나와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서 죽은 생선이라든지 이제 내가 먹이로 삼고자 하는 물체에다가 쑥 집어 넣어가지고 쪽쪽쪽쪽 빨아먹는 거죠. 요거는 이제 잡식성 고둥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제 소라 그런 것들은 이제 걸어 다니면서 전복 이빨처럼 이제 그게 붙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갉아먹는 그런 방식인데, 요거는 이제 다른 먹이가 되는 대상에다가 촉수를 넣어서 쪽쪽 빨아먹는 그런 고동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요런 촉수가 있어요. 이런 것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소라 같은 경우는 풀만 먹다 보니까 삶아놔도 엄청나게 기름지다, 풍미가 좋다 이런 느낌은 안 드는데, 요렇게 잡식성 고동들은 삶아 놓으면 냄새 자체가 좀 구수한 냄새가 나고, 대표적으로 핏불고동 같은 거 삶아 놓으면 구수한 냄새 나죠. 그리고 또 이제 기름기도 좀 있고 유분이 좀 있습니다. 미끈미끈해요. 미끈미끈해. 그래서 이제 좀 더 풍미가 있고 좀 더 맛은 있다. 제가 판단할 때는 소라보다는 삶아 먹었을 때 이런 고동이 더 맛있습니다. 소라는 이제 소라 특유의 또 맛이 있지만 뭔가 좀 기름지고 풍미가 짙고 뭔가 이렇게 딱 소주 안주로 적합한 느낌이 딱 드는 거는 오히려 이런 소라가 더 맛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여러분들 손질하면 좀 점액질이 미끈미끈하거든요. 식초에다가 살짝 담가서 씻도록 할게요. 자, 식초를 좀 가지고 왔는데 미끈미끈하기 때문에 식초에다가 이렇게 조물조물 해가지고 이렇게 좀 주물주물 해주면 표면에 점액질이, 아이고 힘들어. <laughs> 말끔하게 씻겨 나갑니다. 이렇게 비벼주세요. 이렇게 비벼주시면 됩니다. 물을 좀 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씻어주면 가장자리 묻어있는 점액질 깨끗하게 씻겨 나가고 보독보독해지죠. 솔로 이렇게 씻어줘도 되는데 뭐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헹궈주면 되죠. 간단합니다. 근데 간단해도 이게 <laughs> 상당히 좀 신경이 쓰여요. 이제 보면 안쪽에 대충 씻었는데 안쪽에 아직도 태약성이 좀 남아있죠. 이런 부분들 신경을 써야 된다고. 깨끗하게 딱 제거를 해야 된다고. 이거를 갖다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손질 다 됐다 이렇게 모으면 작살 난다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손질을 다 하셔야 됩니다. 왜 제가 이렇게 자꾸 강조를 하는가 하면, 아, 저 그 고동 압니다. 손질할 줄 압니다. 해가지고 사가 가가지고 먹고 나서 배탈 나가고 작살 나는 사람을 제가 많이 봐서 그래요. <laughs> 아, 내 그 고등 손질할 줄 안다고 자신만만하게 갔다가 그 다음날 죽다 살아온 사람 제가 몇 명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확실하게 해야 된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잘게 썰어서 이렇게 초장이나 참기름장에 찍어 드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대협배 선장님이 주신 자연산 전복인데, 전복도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9월달, 10월달 되면 이제 금어기 들어가지 않습니까? 전복이 지금 제일 맛있는 시기인데, 그제 보니까 어떤 분께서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왜 요즘에는 전복 공구 안 하냐고. 사실은 제가 요거 전복 공구 요거 이벤트성으로 몇 번 했었는데, 뭐 제가 뭐 마진을 남기는 것도 아니고 돈을 남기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좋은 물건 좀 원가에 한번 이용해 보시라 이런 측면에서 제가 몇 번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좀 비싼 물건을 택배로 보내다 보니까 좀 자잘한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내가 <laughs> 망한다고 이런 짓을 하고 있노 싶어서 그냥 안 합니다. 혹시라도 무고 저리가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오시면 제가 그 선장님한테 말씀드려 갖고 원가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만은 뭐 택배로 보낸다든지 그렇게는 못하고. 아니 왜 그런가 하면 택배를 보내면 그 다음날 도착하면 받아서 손질을 해가지고 넣어놔야 되는데 그 다음날 물건도 제대로 풀지도 않고 그 다다음날 풀어가지고 전복 죽었다고 나한테 전화해가지고 환불해달라고 하는 분들이 몇 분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야, 이 더러운 꼬라지를 보려고 이 짓을 하고 있나 싶어서 그냥 안 합니다. <laughs> 뭐 별 문제는 아닌데 뭐 꼭 그런 분들 한두 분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만 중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원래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마음이 다르잖아. 처음에는 뭐 전복 공구 좀 했으면 해가지고 부탁하듯이 해서 내가 이것도 진행한 것도 있는데, 자기가 잘못해놓고 손해를 일로 안 보려고 한다, 이가. 뭐 싸우기는 싫고 그래서 이제 보상은 해줬는데 그게 한 두세 번 반복되다 보니까 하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안 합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십시오. 저녁에 숯불 피워갖고 장어국 먹긴데 비가 안 와야 되겠는데 큰일이네. 사실요, 보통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뭔가 이렇게 독이 있는 것들이 이제 상당히 맛있지 않습니까? 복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보통 이제 어느 정도 독성을 지니고 있는 것들이 위험하긴 해도 제대로 손질하면 이렇게 맛있는 경우가 많은데, 대표적인 게 이렇게 소라 중에서도 요 털탑고등이 상당히 맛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삶아 먹어도 맛있고 회로 먹어도 맛있고 달고 육질도 단단하고 또 이제 좀 위쪽 부분은 단단하고 밑쪽 부분은 부드러워서 이제 씹는 식감도 다양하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한번 꼭 사서 한번 드셔보시면 아, 진짜 이 맛있는 고등이라고 느끼실 겁니다. 그렇죠? 요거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 맛있어요. 우리 지역에서는 여름철에만 이렇게 조금 나는데, 여름철에 이렇게 나는 고동 중에서 상당히 맛있는 고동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잘 모르면 드시지 마세요. 손질을 확실하게 할 줄 알면 드십시오. 까딱하다가 죽습니다. 옛날에 소동파가 황복을 보고 뭐 목숨과도 바꿀 수 있는 맛이라고 이야기했는데 그건 개소리고 목숨과 바꿀 수 있는 맛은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확실하게 손질법을 아는 경우에만 드시고, 안 그러면 전문가한테 마시고, 안 그러면 드시지 마시고. 식급을 안 해봐서 그래. 한번 묵고 피똥을 싸보면 아, 내가 진짜 조심해야 되겠구나 생각이 든다니까. 아, 물론 나는 그런 경험 없지. 뭐 제가 바보입니까? <laughs> 굳이 그걸 경험을 해봐야 알게. 똥인지 된장인지 뭐 찍어 먹어봐야 아는 건 아니다 아닙니까? 주변에 그런 사람들 많이 봤어요. 식급하는 사람들. 털고동 한번 먹어보자. 털고동 이것도 맨날 집에 있으니까 잘 안 먹게 되는데, 털고동 이게 달달하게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도 좋고 맛있거든. 그래, 오독오독하지?
음.
이 검은 부분은 딱딱하고 밑에 쪽에 이거는 엄청 부드럽다. 안 먹은 거야. 요 밑에 요가 부드럽지.
음.
달다. 맛있네. 털딱고동 이거는 우리 지역에서도 여름 한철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이렇게 남해 쪽 바닷가 오시면 꼭 한번 사 드셔보세요. 진짜 달달하고 오히려 어중간한 전복보다 더 맛있습니다. 진짜로. 가격은 10분의 1밖에 안 하는데. 이거는 이제 자연산 전복인데 다대마을 해녀배 선장님, 우리 또 사돈이거든.
음.
<laughs> 오늘 몇 마리 주셨는데.
말고라는 게?
아, 전복 맛있다.
음. 어. 맛이 다르구나.
오독오독한다.
음.
여름철에 털딱고동 꼭 한번 드셔보세요. 요거는 진짜 요렇게 해갖고 살짝 데쳐 먹어도 맛있고.
음.
이제 데쳐 먹으면 오돌오돌하는 게 없이 이제 말랑말랑해지지.
훨씬 부드러울 것 같아.
훨씬 부드럽고 맛있다.
요걸로 죽 끓여 놓으면 맛있다.
죽도 끓여, 이걸로 죽 끓여 놓으면 전복죽처럼 맛있어요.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
음.
아, 그거.